지금 버스에서 내렸습니다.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끝내줍니다. 이걸 카메라에 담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. 지금 두 눈으로 지금 보는 것과 카메라 통해서 보는 게 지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지금 너무 아름답습니다. 오늘 날씨가, 어제는 날씨가 안 좋았는데 오늘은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서 하늘을 지금 보시면 정말 하늘이 푸른 하늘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우리를 태워줬던 버스는 지금 떠나가고, 자, 여기서 다 또 우리가 이제 나중에 나갈 때, 이제 여기서 다 보고 나갈 때 이제 줄 서서 가는 곳입니다. 자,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제 백두산의 명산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으로 둘러서 완전히 이렇게 백두산, 여기서 이제 중국에서 장백산 이 산세가 이렇게 지금 빼곡히 되어 있습니다. 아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산세네요.
폭포 쪽에서 시간 너무 낭비를 안
네. 자, 좀 이따가 다시 또 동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.